오늘 찾아가고 있는 신사는 미시마카모신사, 미시마카모신사, 바로 이곳에 있죠. 오사카의 동북쪽, 그리고 오사카와 교토의 중간 정도 지점에 위치해 있는 그런 신사입니다. 어, 오사카시에서 좀 외곽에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중교통편은 좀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사카 시내에서 간다 그러면 전철을 한번 갈아타야 하고 다시 전철역에서 내려서 버스를 갈아타야 하는 약간의 불편함은 감수해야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사카 시내에서 전철을 타고 아와지역, 아와지역까지 오셔서 아와지역에서 어, 전철을 한큐 교토선으로 갈아타고 이곳에 보시면 이바라키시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바라키시역까지 오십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내려서 어, 입역 광장에서 버스를 타고 버스를 한 아홉 정거장 정도 이동을 하면, 시간으로 한 십오 분 정도 이동을 하면 미시마의 삼도강이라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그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서 한 오백 미터 정도 걸어가면 미시마카모 진자가 나옵니다. 이렇게 약간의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찾아가야 하는 이 미시마카모, 어, 진자입니다만은, 이 미시마카모 진자가 있는 곳이 오사카에서 약간 외곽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이 상당히 이렇게 조용하고 걷기 좋은, 풍경이 좋은 그런 곳이에요. 그리고 이 신사 앞에 보이는 이 초록색 라인이 강이거든요. 지금은 요도가와 이렇게 불러요. 정천, 앙금 정자를 써서 요도가와라고 부르는데, 고대에는 이 강 이름이 미시마의, 미시마의 삼도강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신사 이름에도 미시마가 붙은 거예요. 이 강, 미시마의 미시마강을 지키는 수호신을 한반도 백제에서 모셔와요. 그리고 그 모셔온 한반도에서, 한반도 백제에서 모셔온 그 신을 이 미시마카모 진자를 짓고 이곳에 모신 거죠. 그러면 왜 이 미시마의 강을 수호하는 신을 모셔왔느냐? 오사카 난파라는 곳이 있잖아요. 대략 이 정도 위치가 난파죠. 난파는 고대 외나라 황실의 수도였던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도를 지키는, 수도를 보호해 주십사 하는 의미에서 그 신을 모셔온 거고, 그리고 이 미시마의 강의 그 하천, 뚝 공사를 하면서 이 미시마의 강과 이 미시마의 강과 인접해 있는 난파, 외나라의 황실을 지켜주십사 하는 의미에서 백제로부터 신을 모셔다가 이 미시마카모 진자를 짓고 이곳에 모신 거죠. 그래서 이곳이 그만큼 아름다웠다 그래요. 옛날에도. 뭐 지금도 걷기 참 좋은 그런 곳이긴 합니다만은 옛날에는 이곳이 꽤나 유명한 경승지 또는 명승지였다 그럽니다. 이 강이. 그래서 일본에서 유명한 그 책 중에 만엽집이라는 게 있어요. 만요슈라고 일본어로 하는데, 어, 이 책은 칠 세기 후반에서 팔 세기 후반에, 그러니까 나라 시대 때 만들어진 책인데, 일본의 시, 전통시, 와카를 모아놓은 그 책이에요. 그러니까 와카 모음집이죠. 이 만엽집이. 그 만엽집에도 이 미시마에와 관련한 와카가 있어요. 그만큼 이 미시마에는 고대부터 유명했던 명승지였던 그런 곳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미시마카모 진자의 건립과 관련해서는 대략 사 세기 또는 오 세기 무렵이 아닐까라고 추정들을 합니다. 일본 십육 대 닌토쿠왕, 인덕천왕 시대로 이제 거슬러 올라가게 되는데요. 당시 그 닌토쿠 천황은 오사카의 나니와 궁을 짓고, 그러니까 오사카 난파의 난파궁을 짓고 그곳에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미시마의 미시마 강의 제방공사, 뚝방공사를 하면서 이 미시마 강을 수호할 수호신, 그리고, 어, 미시마 강 근처에 있는 난파를, 어, 지켜줄 수호신으로 백제에서 신을 모셔다가 이 미시마카모 진자에 모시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모셔온 백제 신은 일본에 상륙하는 최초의 백제 신으로, 어, 자리 잡게 되는 겁니다.
미시마카모 진자 본전입니다.
저곳에 백제의 신을 모시고 있는 거죠. 고대 외나라 최초의 백제신을 모신 신사라고 그랬잖아요. 그런 만큼 역사도 깊고 어, 오래된 그런 진자임에도 불구하고 관리도 잘 되어 있고.
미시마카모 신사는 우리에게는 상당히 생소한, 거의 알려져 있지 않다시피 한 그런 신사입니다. 어, 앞서 제가 이 미시마카모 신사가 백제 신을 모시고 있다, 백제 신을 백제로부터 어, 모시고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백제 신이 바로 오야마 스미노 카미입니다. 오야마 스미노 카미, 대산적신이라고 한자로 쓰죠. 그리고 일명 와타시 대신이라고 불리기도 한답니다. 한자로 화다지 대신 이렇게 쓰이는 거죠. 아, 일본 황실법을 기록해 놓은 연희식이라고 하는 책자가 있습니다. 구백이십칠 년에 편찬된 책인데요. 이 연희식에 따르면 오야마 스미노 카미, 와타시 대신은 백제로부터 도래한 신이라는 거죠. 연희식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듯 고대 일본, 즉 외나라는 많은 면에서 한반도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사실이 드러나죠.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 한반도 백제로부터 백제신 오야마 스미노 카미 와타시 대신을 모시고 온, 그 신을 모시고 온 일본 십육 대 왕 인덕천왕, 닌토쿠 천황이 누군가 하면 아마 그 세계 삼 대 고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집트의 피라미드, 그리고 중국의 진시황릉, 또 하나는 일본 오사카에 있는 인덕천황릉이에요. 다이센 고분이라고도 부르는데 이 셋을 세계 삼 대 고분이라고 그래요. 이 삼 대 고분 중에 하나 인덕천황릉의 주인공이 바로 이 십육 대 일본 왕 인덕천황이죠.
그러니까 일본 황실과 한반도와의 관계를 시사해주는 그런 많은 시사점을 안겨주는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날 저는 다섯 곳의 일본 오사카에 있는 문화재들을 방문을 했는데요. 먼저 미시마카모 신사를 방문을 했고요. 이곳에서 백제왕 신사 그리고 백제사터로 이동을 해서 이곳을 또 찾아봤고요. 그리고 백제왕 신사에서 왕인 박사 묘를 찾아갔습니다. 지금 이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라인들은 자가용으로 갔을 때, 승용차로 이동을 했을 때의 그 교통 편이에요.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뭐 차를 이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 미시마카모 신사에서 백제왕 신사 가는 데는 버스를 한번 갈아타야 됩니다. 아, 이 미시마카모 신사에서 약 한 오백 미터 정도 이동해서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고 중간 정도에서 한번 갈아타면 바로 백제왕 신사까지 갈 수가 있고요. 백제왕 신사에서도 역시 버스를 한번 타고 가다가 중간에 갈아타면 이 왕인박사 공원, 또 왕인박사 공원에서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왕인박사 묘가 있어요. 이곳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니면 뭐 이제 백제왕 신사만 가려고 그러면 전철역 바로 백제왕 신사라고 하는 전철역이 있어요. 이곳이죠. 예. 바로 찾아갈 수 있고, 또 왕인박사 묘만 찾아가려고 하면 여기 보시면 나가오라고 하는, 나가오라고 하는 전철역이 있잖아요. 제이알 전철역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왕인박사 묘까지는 그렇게 멀지가 않기 때문에 저처럼 하루에 네다섯 곳을 방문하는 게 아니라 한 두 곳 정도만 찾아보고 싶다 그러면 뭐 백제왕 신사역까지 오셔서 백제사 터와 백제왕 신사를 관람하셔도 되고, 또 아니면 왕인공원과 왕인박사 묘만을 찾아보기를 희망하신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나가오 역이나 또는 후지사카 이 제이알역에서 내려서 방문을 하셔도 됩니다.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큰 절이라도 올리고 가고 싶습니다만은 신사에서의 예절이라는 것도 있으니까 깊은 묵념으로 인사를 올리고 떠납니다.
미시마카모신사 함께 방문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백제왕 신사, 오사카에 있는 백제왕 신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